제십오 장. 명절이 되면 백성들이 요구하는 대로 죄수 한 사람을 놓아주는 전례가 있더니 민란을 꾸미고 그 민란 중에 살인하고 체포된 자 중에 바라바라 하는 자가 있는지라. 무리가 나아가서 전례대로 하여 주기를 요구한데 빌라도가 대답하여 이르되 너희는 내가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기를 원하느냐 하니 이는 그가 대제사장들이 시기로 예수를 넘겨준 줄 앎이러라. 그러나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충동하여 도리어 바라바를 놓아달라 하게 하니 그러면 너희가 유대인의 왕이라 하는 이를 내가 어떻게 하랴? 그들이 다시 소리지르되 어찌미냐? 무슨 악한 일을 하였느냐? 빌라도가 무리에게 만족을 주고자 하여 바라바는 놓아주고 예수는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히게 넘겨주니라.
유대인의 왕을 너희에게 놓아주길 원하느냐? 라고 얘기한 사람은 누구인가요? 빌라도는 누가 예수를 시기하여 넘겨주었다고 생각했나요?
빌라도가 예수님은 어떻게 하랴? 라고 물었을 때 대제사장과 무리들은 뭐라고 말을 했나요? 빌라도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처형당하게 넘겨준 이유는 무엇인가요?
예수님이 계시던 당시 유대에는 본디오 빌라도라는 총독이 있었습니다. 대제사장과 장로들은 예수님을 붙잡아 빌라도에게 끌고 왔습니다.
빌라도 각하, 죄인을 잡아왔습니다. 이 사람을 벌하여 주십시오.
이 자는 누구인가?
이 사람은 예수라는 자인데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했습니다.
음, 그렇구만. 딱히 큰 죄를 지은 것 같지는 않은데.
카카, 그뿐만이 아닙니다. 이 사람은 심지어 자기가 유대인의 왕이라고 떠들어댔습니다.
뭐라? 유대인의 왕이라고?
예, 각하. 그런 이자에게 엄한 벌을 내려주셔야 합니다.
알았네. 생각해 보겠네.
빌라도는 예수님을 찬찬히 살펴보았습니다. 빌라도가 본 예수님은 그들이 말한 것처럼 흉악한 죄를 지은 사람 같지는 않았습니다. 오히려 거룩해 보이고 자신과는 다른 깨끗한 사람 같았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에게 벌을 내려서는 안 될 것 같았습니다. 빌라도가 예수님을 어떻게 놓아줄지 고민하고 있을 때 한 무리의 사람들이 빌라도를 찾아왔습니다.
빌라도 각하, 부탁드릴 것이 있어서 찾아왔습니다.
또 무슨 부탁이 있어서 찾아왔는가?
저희 유대에는 예전부터 내려오는 풍습이 있습니다. 유월절이 되면 죄인 한 명을 풀어주고 그 대신 양을 죽이는 풍습입니다. 각하께서 이 전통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오호, 그러한가? 잠시 기다려보게.
무리들의 말을 들은 빌라도는 옳다구나 싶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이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시기로 끌려온 것을 눈치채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무리들은 예수님을 풀어주면 좋아할 것 같았습니다. 빌라도는 무리들을 향해 말했습니다.
알겠네. 자네들은 내가 유대인의 왕을 놓아주길 원하는가?
아닙니다. 바라바를 놓아주십시오.
아니, 예수가 아니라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네, 바라바를 놓아주십시오.
무리들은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소리쳤습니다. 뜻밖의 대답을 듣게 된 빌라도는 예수님을 어떻게 할까요?
네, 여러분 스토리텔링 잘 들었죠? 폭동 때 살인을 하고 감옥에 갇힌 바나바는 어떤 사람일까요?
예수님과 함께 잡혀있던 사람 중 바라바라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바라바는 유대 나라를 로마로부터 독립시키기 위해 열심히 싸운 열심당원 중 한 사람이었습니다. 바라바는 폭동 때 사람을 죽여서 끌려왔습니다. 빌라도의 예상과 달리 무리들은 이미 대제사장과 장로들의 꼬임에 넘어가 예수님이 아닌 바라바를 놓아달라고 말했습니다. 무리들은 힘없이 붙잡힌 예수님보다는 사람을 죽이기는 했으나 민족을 위해 힘쓴 바라바를 원했습니다.
빌라도는 골치가 아팠지만 다시 무리에게 물었습니다.
그럼 유대인의 왕이라는 그자를 나보고 어떻게 하라는 말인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아니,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도대체 이 사람이 무슨 나쁜 일을 했단 말인가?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십자가형은 로마에서 가장 무섭고 끔찍한 형벌입니다. 아무리 봐도 죄가 없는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을 생각을 하니 빌라도는 찝찝했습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막무가내였습니다. 빌라도는 고민에 빠졌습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 아무리 봐도 예수는 죄가 없어 보이는데. 하지만 무리들이 저렇게 소리를 질러대는데 이를 어쩐담? 잘못하다가는 폭동이 일어날 수도 있겠어. 할 수 없지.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는 수밖에.
결국 빌라도는 바라바를 놓아주고 예수님은 채찍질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주었습니다. 무리들을 만족시키기 위해 죄 없는 예수님을 넘겨버린 것입니다. 병사들은 채찍으로 사정없이 예수님의 몸을 때렸습니다. 채찍이 몸에 닿을 때마다 살점이 떨어져 나가고 피가 튀었습니다. 예수님은 고통으로 얼굴이 일그러졌습니다. 채찍을 맞으신 예수님은 이제 어떻게 되실까요?
네, 여러분, 빌라도가 무리에게 유대인의 왕을 놓아줄까 이렇게 물어봤던 이유는 무엇일까요? 네, 여러분, 대제사장들이 무리를 어떻게 선동했을까요?
네, 여러분, 빌라도가 무리를 만족시키려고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리고 그런 일들을 하는 빌라도는 어떤 사람일까요?
네, 여러분 말씀 잘 들었죠? 우리 한 번 더 깊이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해요. 여러분은 혹시 예수님을 향한 마음이 좋았다가 나빴다가, 나빴다가 좋았다가 한 적이 있나요? 네, 그렇군요. 그럼 한 번 더 생각해 보길 원해요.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빌라도처럼 다른 사람에 의해서 비겁하게 생각하거나 판단하고 결정한 적이 있나요? 네, 맞아요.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여러분에게 질문 던지고 싶어요. 여러분은 만약에 여러분이 지금 빌라도의 상황이라면, 내가 빌라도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결정을 내릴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말씀을 돌아보면서 여러분들이 오늘의 말씀 제목을 한번 직접 지어볼게요. 그리고 또 하나, 여러분들 오늘 하나님께 드리고 싶은 기도의 고백 솔직하게 한번 적어봤으면 좋겠습니다.